2023년 대원교회 사순절의 짧은 묵상, 예수님 누구십니까? 오늘 이제 10번째 날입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주 수요일, 제 수요일부터 수, 목, 금, 토, 그리고 이제 이번 주간 월, 화, 수, 목, 금, 토, 이제 주일을 제외하고 40일이니까요. 10번째까지 이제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이건 제가 이렇게 우리 총회에서 몇 해 전에 하셨던 사순절의 묵상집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면서 조금 조금 제 묵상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하는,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시간이니까 설교처럼 이렇게 제가 길이를 조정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을 먼저 묵상하고 이렇게 묵상 자료집을 쭉 보니까 내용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침 토요일 좀 이렇게 휴식을 취하시는 날인데 마침 말씀이 짧아서 좀 한편으로는 다행이다 싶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긴 것보단 짧은 게 좋으시죠? 6분, 7분짜리인데도 짧은 게 더 좋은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자, 이 내용이 짧아서 제가 이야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앞에 <laughs> 이야기가. 자, 오늘은 10번째 날이고요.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으로 소개되어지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어떤 말씀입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오늘은 누구로 오신 예수님입니까, 여러분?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기도 하시죠. 임마누엘. 성경에 나타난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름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신데 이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은총에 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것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고백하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원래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았죠. 그러나 죄로 인해 하나님에게서 쫓겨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게 되었어요. 분리되어졌죠. 그런데 그렇게 도저히 함께 할 수 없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걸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어떤 단어입니까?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임마누엘이란 이 단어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옵니까? 정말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를 표현하는 단어가 임마누엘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 이야기가 얼마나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힘이 됩니까? 얼마나 황송해요. 우리 묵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 댓글 달아주시는데 어떤 권사님이 그런 글을 다셨더라고요. 이렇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감격스럽다고요. 정말 탁월하신 표현 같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감격스럽고 기쁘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여러 가지 예수님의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표현 가운데 저는 이 임마누엘이라는 단어가 제일 다 감사하지만 제일 가슴을 뛰게 하는 단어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도저히 함께 할 수 없는 우리인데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손의 특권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함께 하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낮아지시고 비우시고 내려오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 여러분, 우리는 염치 없지만 예수님께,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그 임마누엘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시고 감격하실 수 있는 이 사순절 10번째 날에 여러분의 삶의 걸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분주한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복된 주의 날 교회에서 뵙도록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사순절 11번째 날 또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말씀을 자리를 통해서 함께 만나실 수 있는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예수님과 더불어 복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걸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들어가십시오.